안녕하세요.
Yo, 래퍼 이로한!
안녕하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신곡을 하나 냈었습니다. Take 5라고.
Take 5.
설마. 그 뮤직비디오의 착장을 여러분들이
무대 의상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셔야 할 것이 각자 한 착장씩만 뮤직비디오 촬영에 쓰이게 됩니다. 이 선택은 이로한 씨가 직접 해주실 거예요. 이번 이로한 뮤직비디오 스타일링 미션에서는 단 한 명만이 탈락을 하고 세 명이 마지막 결승전을 함께하게 됩니다.
네.
자신이 조금 있어요.
저는 솔직히 이번 미션 자신 있습니다.
장르 부분에 있어서는 불리할 것 같긴 한데
힙합이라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힙합을 별로 안 좋아해서.
지난 미션 우승자가 우리 치마의 달인 우리 심수현 군이었거든요.
네. 아, 네네.
엄청난 베네핏을 직접 드린다고 해요.
네, 수현 군의 번호를 좀 받아가려는 그런 베네핏.
전화번호를 통화 찬스 이런 거, 전화 연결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통화 찬스, 네.
뮤직비디오 스타일링을 하러 가볼 건데요. 이쁜 게 너무 많은데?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오셔서 옷을 keeping해 갈 수 있는 MLB. 이번에 MLB가 구찌랑 콜라보를 하면서 이쁜 게 많이 나온 걸로 알거든요. 이제 또 로한이 형이 평소에 MLB 제품의 볼 캡을 쓰는 걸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 꾸민 듯 꾸미지 않은 꾸안꾸. 월요일에 아마 픽업. 처음 해봐 이런 거.
이런 거. 이거 딱 이거 생각하고 있었어요. 네, 이 정도면 되게 무난하게 이쁜 것 같아요. 일단 그분 허리 사이즈가 3, 4 사이즈라 하셨으니까.
허리 사이즈만.
허리 사이즈가 한 34?
34.
그다음에 아예 그냥 뭐 쫙 붙으면 뭐 32.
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의미에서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고등래퍼 2 처음 등장하실 때 뭔지 알죠? 올백머리에다가 폴라 티셔츠에 그거 입으셨던. 네. 제가 그냥 이거는 조금 화려하긴 한데 요런 스타일도 괜찮아요? 요런 그쵸? 좀 빡세죠?
힌트를 확 주자면은 무늬 같은 게 강과했으면 좋겠고 컬러에서 도드라지지는 않았으면 하는.
네. 네.
이거 예뻐요. 세 군데 돌고 왔는데 저기만큼 예쁜 게 없어가지고 다시 갈 거예요. 있나 봐야겠어. 그래, 이거. 아유, 아유. 저 이거 두 개 할게요. 32. 너무 작아. 34를 찾아야 돼. 여기서 다 골라야 돼요. 거의. 너 사이즈 뭐야? L 가자.
무대 의상 까보겠습니다. 오, 이 옷은 아,
제가 했어요. 살짝 이제 쉬는 분위기니까 뭔가 바캉스 온 기분?
이게 디자이너, 저게 다 지금 디자이너 같은 컬렉션이에요.
아, 착장. 이거까지.
예.
네.
이거 상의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상의를 준비 못했고 한 짝짝만 있어요, 저는.
아, 상의가 문제가 있구나. 아, 이걸로는 뮤비 찍기 좀 힘들 것 같은데. 한번 핏을 골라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대안으로 한 착장을 구해 오시는 걸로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진짜 촉박하다.
빨리 생각해놔야지. 아, 진짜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.
어우 씨. 아예 끝까지 하나요?
네, 처음부터 그냥 끝까지.
어느 정도 저는 예상을 했었는데 이제 이로한 형이 입고 나오니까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. 형, 제가 핏 좀 잡아드려도 돼요? 좀 더 내려 입어도 멋있을 것 같아요. 오, 좋아요. 이게 좀 잘 보이면 멋있을 것 같거든.
오, 야, 이쁜데?
괜찮아요?
오.
아무래도 연예인이 제가 코디해준 옷을 입는 거니까 진짜 기분 너무 좋았어요.
진짜 잘 골랐네. 딱 VMC 이로한 스타일.
잘 어울려 진짜.
아. 수현아, 너의 카니발이야.
의상 어떤 것 같아요? 좀 평범.
이뻐.
저 신발 집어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집어넣는 게?
조금 그냥 여기 걸쳐서 이렇게.
잠깐 가지고. 저 오른손 정리 한 번만 해줄게요. 여기. 저는 진짜 이 경험을 진짜 값지게 생각해서 몇 시간을 하든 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
어때요, 이 심사위원분들과 함께 하니까?
가운데 끼니까 좀 약간 부담스러운.
자, 설명 들어갈게요. <laughs> 제가 이제 이 음악을 몇십 번 들어보면서 이제 곡의 분위기하고 편히 쉬고 이제 뭔가 여가를 즐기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생각해낸 게 이제 살짝 바캉스룩, 뭔가 진짜 확실히 휴가의 느낌을 주기에 뭔가 시원하고 바다의 느낌이 들어서 목걸이에 배 닷을 주고 이제 이너의 로고에는 하늘색 부분의 로고가 들어가고 그 하늘색 로고와 맞게 이제 비즈로 된 팔찌로 이제 하늘색 똑같은 색을 또 찾았거든요.
바캉스라는 룩 자체가 사실 이 씬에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. 보니까 자기 집, 작업실, 무대 뒤, 스케줄 오가는 카니발 안, 로한 씨가 바캉스 룩을 입을 이유가 없어요, 뮤비에서.
휘순이가 약간 뮤비 가사를 조금 다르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지쳐서 쉬는 게 아니라 그냥 놀고 싶어서 일을 떨쳐버리고 완전 일탈을 해버리는 그런 컨셉을 잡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
다양하게 변화를 해서 보여줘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 이거 하나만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이제 튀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이 좀 발생을 한 것 같아요.
그냥 한마디로 되게 클래식하게 좀 가고 싶었거든요. 워낙 로한이 형도 올드 스쿨이나 또 VMC 분들도 되게 편한 옷들을 많이 입는 걸로 알고 있어서 좀 그런 점을 가져가되 이제 좀 목걸이나 아니면 이제 팔찌 그런 식으로 좀 되게 반짝거리는 포인트들을 이제 모션마다 주고 싶어서 그렇게 포인트를 줬고요. 이제 바지 핏 같은 경우엔 원래는 그냥 일자로 흘러내리는 트레이닝 바지였어요. 그래서 형이 좀 올려 입으셨을 때는 그냥 평범했었는데 오히려 좀 엉덩이 골 쪽으로 내려 입으면서 핏이 제가 원하던 핏이 나와서 네, 굉장히 좋았던 룩이었습니다.
약간 내려 입고 밑에를 올려 입은 게 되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.
오, 그게 좋다.
왜냐하면 이게 역광으로 봤을 때 실루엣만 봤을 때는 약간 baggy한 핏의 트레이닝 팬츠로 보였거든요. 근데 이거를 현장에서 보고 이것들을 핏을 잡아준 거라면 그거는 좀 잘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도.
센스 있다.
웬만하면은 저는 제가 스스로 매무새 만지는데 이 양말 이거는 이게 발목보다 좀 커가지고 넣을 때 좀 힘들었는데 뭐 한 컷 끝나면은 바로바로 와서 해주고.
그치.
앨범은 언제 나와 형? 무심코 킨 인스타에 DM 하나 머리 아파 그냥 엎어도 눈에 밟혀 집중 풀려 이런 답장할 자격 없어도.
리완 씨가 체격이 약간 좀 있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체형 보완을 하기 위해서 좀 오버핏으로 선택했어요, 티를. 힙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싶어서 모자도 해봤고, 그냥 볼드한 액세서리 착용해서 약간 힙합스러운.
뭔가 요즘의 힙합 느낌보다는 좀 뭐 예전의 힙합 느낌?
그래서 그게 로한 씨한테 되게 잘 어울려요. 로한 씨가 되게 어린 힙합 아티스트지만 그런 올드 스쿨한 포인트가 되게 잘 어울리는 편이어서 어떻게 보면 좀 잘 몰랐던 게 운 좋게 긍정적인 쪽으로 풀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
아, 네.
컷이 끝난 다음에 뭐 스타일 매무새를 잡아준다던가 뭐 이런 거를 안 한 이유가 있어요?
안 하려고 안 한 게 아니고 일단 로한 씨가 그 뮤비 촬영 때 앉아 계셨어요, 소파에. 그래가지고 뭐 다듬을 게 맨투맨이나 목걸이 모자밖에 없었는데 그거는 다 뭐 정갈하게 다 돼 있어가지고 <laughs> 볼 게 없었어요.
본인 판단에.
네.
본 미션 사진을 보면은 상의가 없는 컷들이 되게 많아요.
아, 옷을 잊어버렸어요?
그 놔두고 온 거예요, 협찬사에 옷을.
킨 인스타 DM 많아 머리 아파 그냥 엎어도 눈에 밟혀 집중 풀려.
제가 정확히 생각하던 입고 싶었던 컨셉과 일치하긴 했어요.
이로한 씨가 항상 차고 다니시는 액세서리가 저 목걸이랑 이제 롤리 시계를 차고 다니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빼고 제 거를 넣기에는 색이 섞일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저기다가 더 추가하기에는 액세서리가 이제 VMC 소속사 같은 데가 액세서리를 막 과하게 하지 않고 되게 옷 하나하나로 스타일링을 주시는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액세서리로 가는 게 훨씬 더 좋겠다 생각을 해서 액세서리 일부러 넣지 않았습니다.
상대방의 취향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게 되게 사소하고 세밀한 부분이어가지고 이걸 직접 듣지 않으면은 예측해서 판단하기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영상통화를 한번 거침으로써 확 룩을 전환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. 또 그 기회를 잘 살린 것 같고.
대망의 파이널로 가기 위한 결과 발표만이 남아있습니다. 첫 번째 파이널 진출자이자 이번 미션의 우승자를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등학생 간지대회 세미파이널 우승자는 유비군입니다.
돌발 미션이었잖아요. 스타일링을 저렇게 한 것도 되게 점수가 컸고요. 컷 교체될 때마다 스타일리스트로서 아티스트한테 가서 옷 매무새 점검해주고 뭔가 좀 적극적인 면이 좀 플러스 요인이었었던 것 같아요.
이왕 파이널 올라온 거 우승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
금교진 양이 아쉽게 파이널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는데
본인이 어쨌든 스타일리스트 역할을 해야 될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다 여기 적용이 돼야 되긴 할 것 같아요.
잘 있어.
이렇게.
아쉬웠던 거는 뭐 더 적극적일 걸 약간 이런 생각. 스타일리스트라는 직업을 약간 처음 가져본 거니까 어려운 점도 많았고 아쉬운 마음이 크죠.